유럽 5대 리그에 진출한 여러 한국 선수들이 있었지만 개인적으로는 매 경기 공격 포인트를 기대하기보다는 그냥 실수 없이 활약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컸었는데요. 0.1%도 기대한 적이 없었던 득점왕에 한국 선수가 당당히 이름을 올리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득점왕에 등극했는데요. 해외 유명 커뮤니티에 올라온 EPL 최종 라운드 손흥민 22호 골과 23호 골에 대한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젠장, 손흥민은 대단한 선수야. 아스널 팬으로서 시즌 5위로 마감하는 건 뭐 같은 일이지만 손흥민은 심지어 페널티킥도 없으니 100% 골든부츠를 받을 자격이 있어. 케빈 더 브라위너에게 올해 선수상을 준 멍청이들은 도대체 누구야? 콘테가 엄청 열광하는 모습을 보니 진짜 흐뭇해져. 손흥민을 보고 정말 기뻐하는 팀 동료들을 보니 내 감정이 격해지네. 역대 최고의 한국인 선수야. 나는 그를 정말 사랑해. 나는 역대 최고의 아시아 선수라고 말할 거야. 왜 거기까지만 가는 거야? 역사상 가장 훌륭한 선수지. 나는 심지어 토트넘의 팬도 아닌데 손을 보니까 너무 행복해. 한 시즌에 페널티킥 없이 22골을 넣은 건 미친 일이야. 누누 산투가 토트넘 감독을 맡았던 걸 생각하면 더 엄청난 거지. 손은 과소평가되고 있어. 대단한 선수야. 손흥민이 경기하는 걸 보는 건 정말 즐거운 일이야. 나는 정말로 나의 팔과 다리를 손흥민에게 주고 싶어. 영원히 너를 사랑해. 나는 피파 축구 게임에서도 이보다 더 멋진 골을 넣을 수 없을 거야. 팀 동료들의 엄청난 반응이 모든 걸 말해주네. Oh my god 손흥민, 모든 아시아인들을 위해 득점왕을 부탁해. 나는 너를 정말 사랑해. 손은 경이로운 선수야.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꾸준하잖아.